조사를 받는 것도 또 고소를 당하는 것도 이게 관재거든요.
음.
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자기밖에 모르는 이 내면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주암입니다.
선생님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오로지 신점으로만, 네, 요 분의 이 신점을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한 분을 선생님께 일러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바로 미스터트롯 김호중 씨인데요.
아, 네, 김호중 씨.
이게 이분이 지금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핫하거든요.
예. 그렇죠. 문제도 있고, 이제,
네, 그런 부분들이 혹시 신점으로 봤을 때도 느껴지시는지 선생님께서 한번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신령님 전에 여쭤보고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김호중 씨는 지금 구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 운세가 들어왔다 하시거든요.
네.
원래는 이거 사주를 안 봐도 관상으로 봐도 연예인 사주가 되고 또 어찌 보면은 우리처럼 무당의 관상을 가지고 흐름의 기운이 우리 제자 같은 그런 사주를 아마 가지셨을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굴곡도 있고 물론 이제 연예인이 돼서 이제 미스터 트롯에서 또 인기도 많이 얻으셨는데 올해는 좀 구설도 많고 잘못하면 몸수로 칠 수도 있는 건데 이게 관재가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많이 힘들어요. 이게 이제는 우리가 이제 김호중 씨가 아마 마지막 20대 운 30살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30살.
양띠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너무 올해의 막바지에 이제 내년에는 그래도 변화가 있습니다.
음.
변화도 있고 이동수도 있고 있지만 올해 잘 넘기셔야 돼.
네.
안 그러면 잘못하면 관재에 들어가지고 우리가 또 관재라는 게 꼭 감옥에 가야만이 관재가 아니잖아요.
네.
이런 게 뭐 조사를 받는 것도 또 고소를 당하는 것도 이게 관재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운세가 좋지 않았어.
네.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건 미스터트롯이 작년에 했죠.
네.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되게 희소식이면서 좋은 일이 있는데 올해 들으면서 관재가 들면서 사고수도 들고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야. 이게 또 본인의 성격이 명예와 권력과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얼핏 잘못하면 자기 뭐라 그래야 될까, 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자기밖에 모르는 이 내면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게 해석을 잘못하면 또 오해 소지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자기만 먼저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주를 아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남을 배려한다고는 하지만 화면에서는 그렇게 나오는데 그래도 잠재적이 있는 성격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자중하지 않으면 조금 구설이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음,
또 우리 여기 앉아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남들한테 보여주기는 좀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내면의 성격은 바뀌지가 않거든요.
음,
겉의 성격들은 많이들 사람들이 바꿀 수가 있어요. 왜 싫어도 좋은 척, 아니도 긴 척 이렇게 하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우리가 왜 어느 순간에 왜 사람이 어머 되게 착했는데 폭발할 때가 있잖아요.
욱할,
그거는 내면의 성격에 잠재져 있기 때문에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이 내면의 성격을 잘 파악하다 보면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음,
뭐 어떤 사주든 모든 사주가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조금 이 명예의욕도 있고 권력도 있고 좀 강한 면이 있죠. 이게 강하면서도 잘못하면 내 주장을 너무 내세우고 나밖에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만 그렇죠.
음, 네네네. 비춰지는 면이 그렇게 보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만 저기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음,
근데 올해 잘 넘기시면 내년에는 이제 30살이 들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올해 굉장히 조심하시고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모든 것이 욕심을 내야지만 과하지만 않으면, 근데 내 자신한테는 욕심을 내면 그건 최고의 자신감이겠죠.
네. 음, 그렇겠죠.
네.
자, 오늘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